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 만나보시죠.
붙들고 늘어지는 플레이.
참 이게
자, 이거 보죠.
이거 우리 하나 이번에는 이거는 제대로 물렸거든요.
자, 잡나요? 자, 잡았어요.
제대로 물렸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왜 무적.
제대로 물렸어요. 이거는 제대로 물렸어요.
예, 상황이란 게 참 아이러니한데요.
네, 빠져야 했으니까.
어차피 좀 망했던 상황.
빠져야 했으니까.
그리고 이쪽에 투자됐던 것도 맞고 체력 관리 안 됐던 거 다 고려하면 4명인 쪽에서 치고 나갈 수 있었단 얘기예요.
네.
우리 하나 없다면 이거는
바로 가요.
그리고 다리기!
다리!
물려, 아.
다리! 황홀한 강타!
다리기 망치질을 그냥
Double kill!
예, 두명 컷.
트위치 더블 킬!
자, 여기 나라카인.
이거 한 방 역전인데요?
자르반이
네, 분위기 잡아요.
이거 역전 분위기로 이게 이쪽이 딱 바로, 아니
안 돼, 이거 이거 만약 다이브 당하면
네.
바로 버프가 있는데
먼저 여기니시?
먼저 들어가 싸우다가
글쎄요?
상대 다섯인데요?
네, 자, 물리고 아, 하나 정리, 두 명 컷.
그리고 나르 순간이동 타이밍 되게 늦어요? 여기 이니시를 왜 걸었죠 방금?
자르반이
아,
이니시를 왜 걸었죠?
끝났어요.
네, 이거 잘
이거 이니시 왜
끝!
갔어요.
걸었죠?
아, 마무리됩니다.
게임 끝!
이니시!
Triple kill!
이니시에 빠져버린 이상호 팀이에요.
게임 끝!
네,
이니시에 너무 심취해 있어요. 아까는 이상호가, 이번에 또 자르반이 막 이니시만 걸다가 그냥
그렇죠. 중요한 게 지금 나이가 중요한 게 밴 픽
형처럼 아니잖아요 지금.
예.
만나보겠습니다.
밴 픽.
그러니까 너희가 생각했을 때 뭐가 나은지 봐줘.
좋아 보이지 않아요.
나는 근데 난 블리츠 지금 좀 하고 싶거든. 나는 근데 난 블리츠 지금 좀 하고 싶거든 사실.
나는 그냥 지더라도 그냥 안 쫄고 블리츠 같은 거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지더라도 하고, 예. 오케이.
이상호 선수가 강수를 뒀네요. 왼쪽엔 마오, 오른쪽에 세주아니, 덩치들의
초코라이!
여기서
쫓아가요.
들어갔고, 빡!
잡나요?
튕겼고
이거는 도망갈 수단이 없는데요.
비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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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기.
나라카이,
그래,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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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그래서
나라카이.
허블!
그리고 알리스타 와요. 알리스타 와요.
네, 잡아야죠, 이거.
알리!
블리츠도 블리츠가 끌었고 그리고
알리!
자, 끌어서
일기토.
그리고 더블!
둘.
더블! 여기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타임 버텼죠?
아, 이 플레이 좋았어요.
그리고 오 이상호, 이상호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또 좋은 플레이가, 의미 있는 플레이가 나왔죠.
타이어를 피하긴 했어요. 그래도
들어오죠? 이쪽 전진.
세주아니 쪽으로 갈 수 있나요?
그런데 이거는 포식이 있어서 그리고 여기서
이걸 마무리.
뚫어냈는데,
데려가는 플레이가 나올 수 있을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세주아니 상대 mana도 부족하고 오히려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되는데요?
가겠는데요? 아, 이상호 팀 분위기 탑니다.
그렇죠. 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위쪽에서는 먼저 싸움 걸 수도 없으니까 여기서 싸우면 이제 하체 힘을 이용해서 좀 이득 볼 수도 있거든요.
나 텔 있는데 텔 타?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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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제 더 들어옵니다.
블리츠 왔는데요? 초강력 초토화 이렇게 날아왔고요.
예.
네.
트리스타나 지금 도착?
징크스 신난다.
트리스타나 지금 왔는데, 예.
네, 알리스타, 카르마.
트리스타나가 때릴 환경이 앞점프?
자, 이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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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끊었어,
나이스.
오케이.
끊었어, 끊었어, 끊었잖아, 끊었잖아.
오케이.
이게 지금 징크스가 벽 뒤에서 딜을
네.
그렇죠.
그래도 어느 정도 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완전
네.
네. 물리면 안 돼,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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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빠직 맞았어요.
그리고
물려요.
빠직 맞았어요.
이상호!
아,
느려졌어요.
보!
파열.
아.
먹었죠. 네, 2kill. 방금 싸움에서 지금 2kill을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초가스가 좀 잘 커가지고 대놓고 포식 타이밍이죠?
예.
포식!
없나? 나이스.
와, 용수야, 용수야.
와, 아. 뭐 마오카이 블리츠 아무도
오!
어우.
와우!
자, 됐다, 됐다.
와!
와, 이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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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호.
이상호! 이상호가!
와, 이상호가.
마무리를
초강력 전투와!
야, 이상호. 이상호가
초강력 전투!
못 잡았어요.
아,
이상호가, 네, 버스 운전사입니다.
빗나갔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 그렇.
잡아도 의미가 없죠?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런 밀었어, 이런 밀었어.
한번 큰 throwing이 나오면 모르겠는데 아까처럼 막 overdive. 오! 와, 이상호!
와.
와!
이상호 블리츠 잘하네요.
끌어오면.
상당히 가는 거 보셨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류 챔피언을 했으면 좋았다는 거죠.
네.
어우, 아파요.
제이스뿐만 아니라 카시오페아도 잘하거든요. 그런 공격적인 초강력 전투화로 그냥
아니 지금 초토화 시켰어요.
쌀 수가 없네요.
뭘 자꾸 선동이라고.
초가스를 이걸 어떻게 잡죠? 예, 이퀄라이저 뒤에 깔렸고요.
그렇죠.
배수의 진! 그리고 앞점프!
신드라가 근데 뿜어냈어요. 뿜어내고 갔어요. 뿜어내고 갔어요.
이거 뭐 포탑을 몇 대 맞고 싸운 건가요, 지금?
풀려난 힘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와, 진짜 대박.
와, 그래서 경기가 종료되죠.
끝났습니다.
마무리 됩니다.
GG.
GG.
와. 자, 먼저 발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호진이 팀의 1등, 그리고 2등이 이상호 팀. 그래서 이제 호진이 팀과 이상호 팀 이 두 팀은요, 승자 4강 매치에 올라가면서 이 우승을 놓고 대결을 펼칠 수 있는 그 기회를 얻어냈고, 나라카이 팀과 철구 팀은 완전.
아, 너무 잘해줬다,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아, 얘들아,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고맙다, 진짜.
아,
아, 너무 고맙다, 얘들아, 진짜. 아, 고마워.
top에서 끝났다 이거 2대2 싸움.
아, 고맙다, 진짜 고맙다, 얘들아. 와, 고맙다. 아, 진짜. 와, 경제도 너무 고맙고, 얘들아. 진짜 고맙다, 얘들아. 아, 고맙다. 아, 진짜 우리 팀이 너무 잘했어요, 진짜. 애들이, 아, 이제 우리가 우리 팀한테 여러분 진짜 팀원 애들이 너무 잘했네. 너무 좀 뭐라, 이 갑자기 또 이렇게 뭔가 말하기 좀 부끄러운데 진짜 너무 잘했다, 애들이. 아, 고맙다, 진짜. 야, 피파 같은 거 안 하고 형 존나 연습할게. 진짜 롤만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진짜 피파 접을게.
형 맞죠? 피파 안 하는 거?
아, 피파 안 할게. 피파 안 할게. 절대 안 할게. 피파 절대 안 할게.
야, 근데 진짜 3일차 아니냐? 트위치 자르반 피파.
아, 자연스럽다.